몇 월, 며칠, 几月几号,几月几号. 오늘 몇 월 며칠이야? 今天几月几号,几月几号. 무슨 요일이야? 星期几,星期几. 내일은 무슨 요일이야? 明天星期几?明天星期几?
뿅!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반갑습니다. YBM 비트중국어 전유선 강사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 여러분들 숫자만 읽을 수 있으면 세상 쉽다는 날짜와 요일 읽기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 이제 우리가 숫자도 같이 한번 충분히 연습해 볼 거니까 오늘 더 큰 소리로 여러분들 따라해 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우리 첫 번째 패턴을 보시면요. 바로 几月几号라고 나와 있어요. 자, 한번 따라 읽어 보실게요. 시작! 几月几号,几月几号.几 할 때 누르셨다가 위에 조금 안 칼지게 几月几号. 네, 자 해보세요 여러분들. 시작. 几月几号. 좋습니다. 자, 여러분 几月几号 이게 어떻게 만들어진 패턴이냐? 자, 여기 있는 月라는 거는 바로 월이란 뜻이에요. 한자도 좀 눈에 익으시죠? 맞아요, 여러분들. 중국에서 뭐 3월, 4월, 5월 이렇게 월을 말할 때는 요 月라는 한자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기억하시면 어떨까요? 달은 하늘 위에 있으니까 발음은 月라고 한다. 기억 남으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일이라는 거는 바로 号라고 합니다. 사성으로 발음하셔야 돼요. 号, 号. 월은 月, 일은 号. 다시 월은 月, 일은 号. 그렇죠. 그래서 이 월과 일에 해당되는 단어 앞에다가 숫자만 그냥 쏙쏙쏙 바꿔서 넣어주시면 되세요. 자, 우리 타이밍에서 숫자 한번 살짝 읽고 가도록 할까요? 자, 우리 1부터 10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하세요. 2, 2, 3, 4, 5, 6, 7, 8, 9, 10. 그렇죠. 여러분 여기 숫자 부분은 있잖아요. 조금 반복해서 여러 번 따라 하신 다음에 넘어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우리 온라인 동영상의 가장 좋은 점이 뭐예요? 반복해서 볼 수 있다는 거니까 숫자 오늘 되게 중요하니까 여러 번 좀 읽어보시도록 할게요. 자, 그럼 여러분들 3월 한번 해볼까요? 3月, 三月. 8월 하면은 八月, 八月. 괜찮으시겠죠? 그 다음에 일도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어 7일 하면은 七号,七号. 괜찮으시죠? 이렇게 숫자만 쏙쏙쏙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그러면은 조금 있다가 더 다양하게 연습해 보도록 하고요. 여기 있는 几라는 단어는 무슨 뜻이냐? 맞아요, 여러분들 이 단어는 몇이라는 뜻인데 우리나라에서 몇이라는 거 언제 써요? 맞아요. 뭐 몇 명이야? 몇 시야? 뭐 몇 월이야? 이렇게 숫자를 물을 때 쓰는 표현이죠. 그래서 이 몇이라는 단어가 문장 안에 들어가 있으면은 기본적으로 물을 때 쓰기 때문에 물음표 자연스럽게 그냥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때도 마자의 도움 필요하지 않아요. 네. 자, 그럼 几月几号를 첫 번째 패턴으로 잡고 우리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어떻게 해요? 오늘은 几月几号, 내일은 几月几号, 노동절은 几月几号, 마지막 크리스마스는 几月几号 이런 식으로 앞에 단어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요 중에서 내일이란 단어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자, 내일은 몇 월 며칠 시작. 明天几月几号?明天几月几号? 그렇죠. 우리 그래도 明天이라는 단어는 좀 익숙하실 것 같습니다. 네, 좀 다양하게 많이 연습해 보도록 하시고요. 자, 두 번째 패턴으로 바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두 번째 패턴은 바로 요일을 말하는 표현이 나와 있는데요. 자, 일단 먼저 한번 읽어보죠. 星期几,星期几. 그렇죠. 일성일성 높게 다시 한번 시작. 星期几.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들 星期라는 게 주, 요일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중국어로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말하는 거 얼마나 간단한 줄 아세요, 여러분들? 자, 보세요. 1부터 6까지 일단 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보시면은 주의 첫 번째, 주의 두 번째, 주의 세 번째 요일 이런 식으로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星期一, 화요일은 星期二, 그다음 수요일은 주의 세 번째 요일이니까 星期三, 그 다음에 星期四,星期五,星期六 여섯 번째까지 쭉 가시고요. 그 다음에 일요일만 조금 주의해 주세요. 일요일도 똑같이 주의 일곱 번째다 해서 星期七로 가면 좋은데 星期七를 쓰는 게 아니라 星期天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숫자만 바꿔주면 되니까 굉장히 간단하게 기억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패턴에선 여러분들 누구로 넣어서 연습할 거냐면요. 방금 전에 봤었던 요 几라는 단어를 한번 넣어볼 거예요. 여러분 지금 보시면은 요일을 말할 때 이 뒤에 숫자들이 바뀌죠. 그쵸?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숫자가 몇이냐라고 묻는 게 무슨 요일입니까? 라는 질문 형태가 돼요. 아시겠죠? 자, 무슨 요일이에요? 읽어볼게요. 星期几, 星期几. 한 번 더요. 시작. 星期几. 네, 좋습니다. 우리 그러면은 좀 다양하게 이렇게 바꿔볼게요. 그저께 星期几, 어제 星期几, 그리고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어요. 4월 10일은 星期几. 그러면 뭐 4월 10일은 무슨 요일입니까? 이런 뜻이 되겠네요. 자, 우리 요 중에서도 여러분들 어제는 무슨 요일입니까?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중국어로 어제라는 거 뭐라고 하느냐? 昨天이라고 합니다. 시작. 昨天,昨天. 우리 明天 할 때도 요 한해천자 들어갔었는데요. 앞에 있는 요 昨라는 거는 우리나라 한자에서 이제 작년 할 때 작자로 쓰이는데 어제 작자예요. 중국어에서는 어제라는 한자에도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어제는 무슨 요일이 한번 읽어볼게요. 昨天星期几?昨天星期几? 여러분 안 본다고 안 따라하시면 안 돼요. 자, 잔소리 좀 해드려야지. 자, 따라하세요. 시작. 昨天星期几? 그렇죠. 잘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자, 사실 오늘 내용은 있잖아요, 여러분들. 월, 일, 요일 요거 세 가지 단어로 기억하시고 숫자를 많이 연습해 주시는 게 더 관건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패턴에다가는 좀 다양하게 숫자 연습 많이 넣어놨으니까요. 역시 비트로 여러분들 정리하고 마무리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절대 끄지 마시고 비트 타고 마무리하고 가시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우리 힘차게 한번 출발해 볼게요. 출발!
시작.
오늘은 몇 월 며칠이죠?
今天几月几号？今天几月几号？今天几月几号？
내일은 몇 월 며칠인가요?
明天几月几号？明天几月几号？明天几月几号？
노동절은 몇 월 며칠이죠?
劳动节几月几号？劳动节几月几号？
그저께는 무슨 요일이죠?
前天星期几？前天星期几？前天星期几？
어제는 무슨 요일이었죠? 큰 소리로
昨天星期几？昨天星期几？昨天星期几？
4월 10일은 무슨 요일인가요?
4月10号星期几？4月10号星期几？4月10号星期几？
예!
몇 월 며칠. 几月几号？几月几号？ 오늘 몇 월 며칠이야? 今天几月几号？几月几号？ 무슨 요일이야? 星期几？星期几？ 내일은 무슨 요일이야? 明天星期几？明天星期几？